여보세요?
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안 좋으세요. 어떤 종목 이렇게 속을 썩이나요?
네. 게임빌이요.
게임빌이요?
네.
어, 게임빌 지금 뭐 매수가 보유 비중이 어느 정도나 되세요?
음, 팔만 천 원이고요.
네?
네, 한 오, 팔만 천 원.
팔만 천 원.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돼요.
팔만 천 원의 비중 오십 퍼센트요.
네.
아, 비중도 상당히 많으시고요. 게임빌이 지금 네.
물을 타다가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담고 담고 그러셨군요.
네, 네. 그런데 이- 이렇게까지는 빠질 줄 몰랐거든요.
아, 그러게요. 지금 오늘 지금 현재가가 삼만 구천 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떤 음, 점 때문에 게임빌 좀 접근 전략을 처음에 세우셨었나요?
네. 어, 게임주가 아, 아주 성장성도 있고, 작년 십일월 달부터 계속 십사만 얼마까지 갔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사고팔고 사고팔고 매매를 잘 했었거든요.
네.
네, 십일만 원대 또 다시 사가지고 십삼만 원 왔던, 오월 달에 십삼만 원 왔었는데, 그때 매도를 못했어요, 제가.
네. 네.
그리고 유월 달에 유상증자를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네. 그 뒤로 지금 이제 쭉 계속, 예.
네, 계속 이제 좀 물을 탔죠.
네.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빠져서 이제 어떻게,
아, 그러게요.
삼, 사만 원도 깨니까 이제 불안하고, 또 그 정부에서 사 대 중독 그것 때문에 기대해서 그 영향으로 다, 더 빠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계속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지고 가야 할지, 아니면 반등을 어, 하면 손절을 해야 되는가, 지금 걱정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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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사 대 중독법 관련해서 게임 관련 또 규제 이슈도 있고 아무래도 실적 관련한 또 우려감 때문에 게임 관련주들 좀 변동성이 큰 모습들 나타냈었는데요. 어, 게임빌 손실이 크신 만큼 좀 상담을 꼼꼼하게 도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아시스 신일섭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길 바랄게요.
네, 부탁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굉장한 하락이 심했네요. 근데 일단 그, 어, 기술적으로 월봉에서 이십 개월 선이 깨지면 그냥 이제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 종목은 이제 이십 개월 선이 끝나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 엔씨소프트를 봐도 제가 그 이천십이 년도에 이 이십 개월 선 깰 때 이제 끝났다고 했거든요. 그냥 개인 투자자는 이십 개월 선 깨면 안 하면 되거든요. 건드리면 안 돼요.
네,
아까 삼성 엔지니어링도 그랬거든요.
네,
엔씨소프트는 이제 다시 이십 개월 선으로 이제 올라오는데 한 일 년 반 걸렸는데 삼성 엔지니어링은 더 걸릴 것 같고 그냥 빨간 선 깨면 안 하면 됩니다.
네,
하지 말아야 돼요. 게임빌 컴투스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미 이천십삼 년도 이 유월 달인가? 유월 달이죠. 이때 깨졌을 때 끝났어요. 이제 그 동안의 시세가. 대상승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안 건드리면 그냥 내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이제 건드려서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데, 어, 게임빌 컴투스는 좀 이제 하-, 앞으로는 힘들죠. 지금 얼, 얼마 동안은. 왜냐면 게임빌이 컴투스를 인수했다는 것 자체가 그 모바일 게임의 그 주력 대장 업체들이 힘들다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게임빌 컴투스가 게임 능력은 굉장히 뛰어난데 그 뒤에 어떻게 됐냐면은 엔씨소프트라던가 이런 기존의 그 돈 많은 온라인 게임 쪽에서 돈을 많이 벌었던 기업들이 다 모바일 게임으로 지금 대대적인 투자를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런 것도 위협이고, 그리고 플랫폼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네이버라던가 그 미국에 있는 구글이 잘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어떤 마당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마당. 그러니까 뭐냐면은 네이버에 다들 광고를 올리려고 막 줄을 서잖아요. 얼마 돈을, 돈을 한 몇백만 원을 내더라도 맨 위에 광고를 올리기를 막 노리고 있어요. 다들. 꽃배달 서비스 이런 것도 보시면은 꽃배달 업체가 난립을 하니까 맨 위에 올라가는 게 좋잖아요. 그럼 네이버는 이제 그 줄 쓴 사람들한테 그냥 부르면 돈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구글은 또 이제 우리 스마트폰의 그 안드로이드의 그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기 써야 되고, 그리고 게임빌 컴투스도 우리나라의 카카오톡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카카오톡만 쓰잖아요. 다들 카카오톡 게임센터에 들어가서 게임을 이제 하기 때문에 게임빌 컴투스도 결국 카카오톡에다 돈을 내고 자리를 마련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러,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모바일 게임에 위기가 와서 컴투스랑 또 합친 거죠. 근데 게임빌이 이제 컴투스 인수했으니까 또 그만큼 자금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자금이 들어가서 자금이 부담스러운 가운데 엔씨소프트 같은 그런 원래 기존의 대형 게임 업체에서 모바일 쪽에 또 왕창 투자를 해버리니까 또 이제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발생이 되어서, 지금은 엔씨소프트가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돌아서 갖고 이십 개선 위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온라인 게임으로 강했던 업체가 다시 반등을 하자 이제 게임빌 컴투스 같은 모바일이 꺾이는 거고, 이천십이 년도에는 엔씨소프트 같은 그 기존의 강자가 꺾이고 모바일 게임이 올랐던 시대고, 그러니까 지금은 다시 좀 그 둘이 흐름이 갑과 을이 바뀌었어요, 다시. 그래서 엔씨가 이제 조금 더 낫고 모바일 쪽은 다시 힘든, 스마트폰 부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스마트폰 부품이라던가 스마트폰 게임 이런 스마트폰에 관련된 거는 조금 성장성이, 그 성장성이 막 탁월하다고 엄청 이제 목, 목표 주가 올리고 막 그런 거 나왔을 때는 이미 다 반영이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년도에는 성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스마트폰 부품도 이천십삼 년 초반에 올랐던 폭을 다 내주고 되게 허무해져 버렸잖아요, 지금 사실. 그래서 지금 이거 그 모바일 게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어, 반등도 좀 강하게 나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하락이 너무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반등이 나와봐야 요런 반등 나올 거예요. 여기 요 중간중간에 보면은 그래도 반, 양봉이 나오는데 굉장히 작잖아요. 한 반등 해봐야 요, 요만한 반등 나오고 계속 하락하는 식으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요런 모습 있잖아요. 이 중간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요만한 반등 정도밖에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든 물량을 줄이고 지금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반등이 나올 때 빨리빨리 물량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왜냐면 이거 마냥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지수는 다른 종목들은 가는데. 그래서 좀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좀 줄이는 방향으로 일단, 어, 목표를, 어, 삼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에서, 지금 이 가격에서 더 빠질 수도 있습니까?
예, 그 더 빠질 확률이 더 이제 강하게 반, V자 반등할 확률보다는 줄줄줄 더 빠질 확률이 훨씬 반 이상이 되죠, 지금은.
더 많아요? 지금 얼마까지 정도, 뭐 선두를 구간은 잘 모르,
어, 뭐 아주 최악의 경우에는 삼만 원대도 빠질 수가 있죠. 컴투스는 이미 그 전 이천십일 년 바닥까지 빠져버렸거든요.
예.
컴투스는 더 빠져가지고 이미 저기 이천십일 년 바닥까지 와버렸어요. 근데 이제 게임빌은 이제 조금 덜 빠져가지고 이 정도까지 온 건데, 그 게임빌도 더 빠지면은 뭐 더 밑으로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안 줄이면은 손실이 더 누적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님.
네.
네, 지금 시점에서 이제 반등시 매도를 하셔야 손실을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
근데 반등은 어느 정도, 반등하면은 얼마까지 반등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반등이 굉장히 크게 나오기가 힘들고요.
네.
네.
오, 반등이 나와도 제 생각에는 한 여기가, 여기가, 여기서 다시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거든요.
네.
오만 원대까지 나오면은 정말 다행이고, 근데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어요. 굉장히 여기를 지켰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장대 음봉을 며칠 전에 맞는 바람에 그래가지고 사만, 오만 원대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한 사만 팔천 원? 여기서 만 원 정도? 왜냐면 이게 지금 계속 그 흘러내리는 이동평균선이 주가 지나, 주가 지나버리게 되면은 또 확확 내려와 있거든요.
네.
이게 확확확확. 근데 이게 올라가더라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어, 사만 원, 사만 구천 원 후반대에서 계속 그 물량을 줄이고 줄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량 줄이지 않고요. 그러면 한 일 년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제가 팔만 원 산 가격 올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제 생각에는 일 년 이상을 갖고 있으면은 팔만 원은 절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그래.
네.
네. 시청자님.
네.
네, 아무래도 한 번 또 그 매도 시기를 놓치고 계속해서 밀렸기 때문에 매도 시기 꼭 잘 조율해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좀 참고를 하시고 한번 이 의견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네.